Later.
Okay.
에어비앤비 사모님이 태워다 주십니다.
Yeah, I, I have some beer for you guys.
이제 물품 보관하러 가고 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화장실 가려고 왔는데 줄이 엄청납니다. 와, 이게 다 화장실 줄입니다. 오늘 제 목표는 두 시간 사십오 분, 안 되면 두 시간 오십 분, 그것도 안 되면 두 시간, 아, 세 시간 이내만 들어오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이제 헤어지고 혼자 남았습니다. 뭐야 이거? 코랄? 이제 출발 대기 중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카고 마라톤에 왔고 열심히 한번 잘 뛰어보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출발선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시카고 마라톤 이천이십오 시카고 마라톤 출발하는데 어, 잘 한번 뛰고 오겠습니다. 기다렸던 만큼 또 여름에 훈련했던 거 오늘 다 보상받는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완전한 피비를 목적은 아니지만 그래도 두 시간 사십오 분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시카고 마라톤 뛰어보겠습니다. 화이팅! 보자! 진짜 대회에서 중요한 건 오버페이스 하지 않는 거, 페이스 잘 맞춰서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코리아! 대한민국 화이팅! 와, 응원자! Hey! Come on!
화이팅 화이팅! 최고 최고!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오버페이스예요. 맞춰서 갈게요. 오버페이스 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화이팅 해서 갈게요. 와, 응원 짱! 예! Thank you! Sorry! 제가 시카고 마라톤을 뛰고 있다는 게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앞에 보이는 파란색 길이 가장 짧은 코스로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이 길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파이팅! 예! 미쳤다 미쳤어. 페이스가 삼 분 사십 초야, 삼 분 사십 초. 이거 안 돼, 안 돼. 눌러, 눌러볼게요. 아, 이제 근데 제가 신었던 신발 잠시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예쁘게 나오나요? 예쁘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후반에 너무 오버해서 체력이 떨어져갖고 잠시 카메라 끄겠습니다.
오버페이스 하다가 이제 정신 차렸습니다. 페이스 잡고 가보겠습니다. 이제 십 킬로미터 정도 지났고 목표했던 페이스보다 조금 속도가 늦어졌습니다. 초반에 너무 까불어서 힘을 너무 많이 썼어요. 이제 촬영은 좀 아끼고 페이스에 집중해서 조금씩 영상 남겨보겠습니다. 어쨌든 영상은 남아야 되니까 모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십일 킬로미터 삼 분 오십일 초. 지피에스가 좀 튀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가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급수 완료. 카메라는 조금만 덜 키우고 가겠습니다. 삼 분 오십사 초. 페이스 잘 유지하고 있어요. 가볼게요. 심박이 너무 높습니다. 최대한 체력 회복해서 끝까지 잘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십일 킬로미터 삼 분 오십육 초. 이제 많이 힘듭니다. 지쳤어요. 응원 하나로 버팁니다. 가보자 가보자.
아, 몰라. 나중에 퍼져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냥 가는 겁니다. 화이팅! 아, 대차게 퍼졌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카메라 들고 까불었던 게 패착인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다 왔는데 다 퍼져갖고 이사오는 못할 것 같고 그냥 서브 쓰리로 만족하겠습니다. 아, 아 진짜 왜 이렇게 힘들지? 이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만 안 걷고 가볼게요. 다리 쥐 올라올라 그래요, 쥐. 아, 까불면 안 됩니다. 까불면 안 돼. 기어 올라가고 있어요. 기어 올라가.
You hear that? He wants you to come and win it. Now, our mayor is here.
나도 질주하고 싶다. 아, 질주하고 싶다.
Congratulations to Connor Mantz.
피니시가 보입니다.
two oh four forty-three. The Congratulations to Connor Mantz. And big thanks once again to the Honorable Mayor, Mayor Brandon Johnson, for being here and this presentation.
피니시! 와. 아, 와, 드디어 해냈습니다. 그 기념품 어제랑 똑같아요. 아, 이제 메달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완주 메달입니다. 드디어 시카고 완주 메달을 받을 차례입니다.
Congratulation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이겁니다, 이거. 이거 받으려고 오늘 열심히 뛰었어요. 이거 받으려고 진짜 열심히 뛰었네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저 풀코스 뛰면서 처음으로 걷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바나나 줍니다, 바나나. 사과입니다, 사과.
Your accomplishments
빵.
by Tata Consultancy
빵입니다, 빵. 아, 어제 봤던 팝콘. 아, thank you. Thank you. 아, 갑자기 노숙자가 됐습니다. 나눠준 맥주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시원하긴 하네요. 제가 술을 못 먹어서 더는 못 마시고 달리기 방송을 해야 되는데 먹방을 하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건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한 입 먹고 버리겠습니다. 사과를 먹어보겠습니다. 사과도 맛이 없네요. 버리겠습니다.